호주사는 아이셋맘 슈슈의 신나는 이중생활 Moeru Japanese Restaurant Review. 거기가 어디야? 웨스트라이드 역이랑 빅토리아 로드 근처. 주차는 train역에서는 가까워? 역에서 걸어갈 수 있고 나는 울워스에 주차했어. 매일 문 열어? 몇 시까지 해? 점심은 열한 시 반에서 두 시 반, 저녁은 다섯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목금토 저녁은 열 시까지 해. 유모차 가져가긴 어때? 주류 반입은? 유모차 놓을 자리가 있어 보였고 거기서 팔지 않는 술은 반입이 가능하다고 했어. 이제 출발! 바로 여기야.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창밖에서 보였어. 들어가자. 아담하고 소박한 실내 모습. 천장에 잉어랑 벚꽃이 신기했어. 스페셜 메뉴들을 적어놓은 것 같아. 좀 더 자세하게 볼까? 일반적인 일식집 메뉴들이야. 내가 뭘 먹었는지 보여줄게. 아, 이거 바삭바삭 진짜 맛있었어. 종류도 많고 생굴이랑 타코 와사비까지 있었어. 아, 진짜 이거 완전 맛있어. 대박이지 진짜. 와, 천천히 한번 볼까? 완전 밥이 안 보일 정도로 살점이 길고 두꺼워. 이게 칼집 나 있는 게 진짜 신의 한 수. 최고로 칭찬하고 싶은 메뉴. 아, 국물 진짜 정말 완전, 아, 최고. 네 명이서 이걸 정말 배가 찢어지게 다 먹었어.
나는 여기 꼭 다시 갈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슈슈에게 큰 힘이 되어요. 안녕!